에이, 없겠지.
있어요. 오른쪽. 차. 아, 그거 맛있겠어. <laughs> 다 죽었는데? Bomb drop. Last는 어딘지. A라네. 차는 다 죽었단다. 왼쪽으로 나올까? 오른쪽으로 나올까? 던질까 말까? <laughs> 시간 없네요. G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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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! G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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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!
어, 없어졌어.
아,
아.
페이지 있었으면 잡았다.
아, 둘러싸였어.
오른쪽. 아니, 저걸 몰라? 어?
야, 응애도 오른쪽.
어? <laughs> 왜 아무도 슛을 안 보는 거야?
밑에.
장전을 해.
이게 비존이거든.
폭탄. 가감해요.
카조심.
아, 뭐 어디로 날아가나?
아, 내가 보이구나.
그래서 가감해요, 방금.
몰랐어.
Long 하나. Long 아무도 안 보고. Long, long.
와우.
잡으심.
네, 잡았어. 컷. 밑에 탑 두 개 벌어져. B러시 하나 있을 것 같은데. 사이트, A 사이트 하나. LT, B, B 소리. 갑시다.
아, 뺏겼어.
보고, 쇼 빠져.
Long 가죠. Long 가 있어요, 지금 있어.
에이.
세이브 할 것 같은데.
램프, 램프.
예, 확인.
4kill? B도 한번 슬쩍.
슬쩍. 세이브?
엥? 아, C가 들고 있는 것 같던데.
죽었나? 아, 아니구나. 뭐야, 깜짝이야. 램프.
Planting. All kill. CT. 그 CT가 아닐 텐데. 아, 카운터 테러 아니었나? CT가 CT였나? 이상하다.
CT. 아, 쏘리, 쏘리, 쏘리야!
당신 죽였어.
답 둘.
아, 몰라.
아.
<laughs>
<laughs> 겹쳤네.
아, 이러면 안 되는데. 뭐지?
뭐야, 이건. 아니, 뒤를 보라고.
<laughs> 개판이네. 혼란하다, 혼란해.
서로 못 마주친 게 더 신기하네.
<laughs> 서로 다른 데 보고 있어. 부자셔?
아, 부자셔?
아, 부자셔?
아, 부자셔? <laughs>
<laughs>
예. 아!
어. <laughs> 문, 창문.
저리 가.
<laughs>
<laughs> 이게 맞네.
좋은 희생이었다.